네, 김미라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짝짝짝 해야 되는데.
네.
<laughs> 네, 어디 합격하셨죠?
음. 아, 케이티 씨에스 그 전국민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강사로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려요.
네.
네, 공부하실 때 어떻게 하신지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아, 아, 제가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어, 남들보다 좀 열심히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아침에 아홉 시 반부터 수업인데, 가능한 한 아홉 시까지 <laughs> 올라오고 했고, 어, 끝나면 세 시 반이 끝나는 시간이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자격증을 따는 것들이 저에게는 많이 부담스러워서 좀 남아서 공부해야겠다 <laughs> 생각이 들어서 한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좀 남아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그, 그, 거기까지 하셨구나, 그때까지.
<laughs> 네.
자격증은 뭐뭐 따셨어요?
음, 한글하고 파워포인트, 엑셀, 뭐, 아이티큐, 씨디티, 네.
아이티큐? 파이썬까지, 아이씨디엘까지.
네, 파이썬. <laughs> 네.
예. 따신 소감은 어떠세요?
음, 조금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시작이 중요하구나.
<laughs> 네.
그러니까 나처럼 모르는 사람이 이제 뛰어들려고 안 하는 분야가 이런 컴퓨터 분야인데 좀 전혀 모르는 사람도 이제는 디지털 시대라 누구나 컴퓨터를 해야 되는 시대인데 망설이는 사람들에게 저를 이제 <laughs> 비유를 해가지고 말해줄 수 있고 또 용기도 줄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laughs>
<laughs>
네. 공부하실 때, 뭐, 자녀분들은 응원해 주셨나요?
네, 엄마처럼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laughs> 학교 가서 가르치냐고 <laughs> 애들이 많이 놀렸는데, 음, 그래도 자격증 하나하나 따가니까 애들도 이제 조금 마음이 <laughs> 바뀌는 것 같아요.
남편분이랑? <laughs> 네. 네. <laughs> 엄마의 저력을 이제 아는구나. 그죠?
네.
네. 남편분은 뭐라고 하세요?
네. 음, 자격증 따고 나니까 제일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죠?
네.
네. 역량 강사 그 되시는 건 어떻게 해서 되셨어요?
음, 교수님께서 일단 강사 그거 있는데 라면서 이제 자리를 알려주셨고 추천을 해주시고 해보라고 격려를 해주셔서 용기를 내서 어, 했는데 음, 정말 에이아이 면접 이런 건 생전 처음 해보는 거고 <laughs> 너무 어려웠는데 네, 잘 되었습니다.
어려웠어요?
네.
안 어려우셨지 싶은데. <laughs> 네, 잘하셨고요. 네, 너무 뿌듯하실 것 같아요.
네, 교수님이 너무 힘이 되어주셨고요. 격려해 주신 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네, 아니에요. 공부하실 때 너무 열정적으로 하셔서 이제 에이스였어요.
네.
최고의 학생이라면 선생님을 뽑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의 각오도 한마디 해주시죠.
아, 지금 이제 전 국민에게 이런 디지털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는 게 저 자신한테도 너무 음, 감사한 일이고, 네, 하나님께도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주어진 위치에 맞게 어, 저만큼 몰랐던 그런 분들, 그리고 컴퓨터를 정말 멀리했던 그런 분들에게 어, 컴퓨터하고 이제 디지털 시대에 맞게 디지털 친화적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는 일에 어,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 한번 해주시고.
<laughs> 네.